알겠어, 알겠어. 그만해. 와, 반응해주니까 좀 웃긴데? 다음 판. 응? 아니, 왜 top 잡아놓고 다음 판이에요? 왜냐면, 아, 뭐야, 베인이야? 아, 너 좀 맞자. 아, 진짜. 아, 아래 씨. 그니까 다음 판 할게요. 아, 이 흑발헤어에 딱 붉은 눈, 와, 이 불타오르는 듯한 이 눈빛. 아, 진짜 미쳤다, 씨. 아. 야, 이 위압감도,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자, 우선 인게임부터. 앞태. 야, 디테일. 와, 저 드래곤. 아, 진짜 걔 미쳤어, 와. 쉣. 야, 마이야, 내 스킨을 봐라. 야, 과하, 내 스킨을 봐라. 니네 이런 스킨 없지? 없으니까 맞아라.
어쩌라는 거. 아니, 미친 새끼인가?
피고, 악. 저거 빼면 개꿀. 데카이, 아! 데카이, 저마라 저말 빼면 개꿀.
아니, 저게 안 죽어? 야, 마이야, 그거 내 아, 거차 도둑질 다른 데고.
마이! 마이야! 우리 눈깔 검사 죽어요.
이거 다시 내놔.
불쌍해라. 점화 없는 야쏘 일로와. 일로와, 찐따야. 아. 응, 느려. 야, 스펠 없는 찐따 딱대. 왼쪽 볼, 오른쪽 볼, 바로 명치까지. 궁디팡팡! 와, 근데 때리는 임팩트 되게 멋있다. 이거 봐. 와, 야, Q도 와. 이거 터지는 임팩트, 와, 진짜. 뭐야, 이 찐따들. 일로와, 과학 새끼. 미신 퀄리티를 가진 W로 명치 어택! 야, 과학 딱대. 강화 딱밤. 두 대. 평. 평. 미친 퀄리티를 가진 W attack. 뭐야?
아, 우리 터 뭐하냐?
어? 아, 아니요? 간지러워라. 첵, 첵, Q, Q.
아, 탑차이.
땅벌벌에 너의 제명은 야스오와 같은 팀이었던 거다. 야, 한 번 더 죽자, 과학. 흑유성용 세트, 드래곤 어택!
아, Q 너무 좋고.
응, 너한테 Q 해준 거야. 명치! 인중! 한 대? 두 대? 세 대? 용합 펀치!
아, 정글 차이.
냥냥 펀치! 와, 근데 진짜 평타 임팩트 존나 멋있다, 이거. 와, 터지는 거 봐. 이게 스킨 있고 없고의 차이다. 알겠냐, 벌레 새끼야.
이리로 오너라. 자, 날아가자! 아, 뭐야, 저거 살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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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직연! 니들 이런 스킨 없지? 용암 펀치. 퀄리티 개쩌는 더블 어택. 뭐해? 응, 안 죽었어. 응, 안 죽었다. 잠깐만요. 살려줘! 야, 쏘, 넌 절대 최고 못한다. 내 자존심은 내가 지킨다.
아이, 진짜.
야쏘 바로 도망가는 것 봐. 아우. 그거 뭐 너무 맛있고. 안녕? 또 뒤지러 온 거니? 개쩌는 퀄리티의 dragon attack! 아, 저 바닥에 용암 진짜 개멋지다. 뭐야? 와, 야스오 100번째 도전자야? 야, 보상을 줘야겠네. 물론 죽음으로. 축하합니다. 100번째 도전자님. 보답은 죽음입니다. 그게 뭐 미친 소리야?
야?
개쩌는 퀄리티의 용암 펀치! 돌거북 너무 맛있다. 너무 달아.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과학이. 개쩌는 퀄리티의 용암 펀치! 양념 펀치? 나도 마이처럼 도둑질 좀 해야겠다. 오우, 달아. 아, 수호야. 형 왔다. 야, 보상 한 번 더 받아가야지.
아, 꺼져, 제발.
일로와. 야, 보상 줄게. 어때? 참 좋은 보상이지? 너는? 응가 안 죽었다. 잠깐만요. 살려줘! 아니, 이 새끼 나를 죽여놓고 대놓고 앞에 나와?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아, 뭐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는. 야, 가자, 세트. 오케이, 가자. 나이스! 다 죽여! 죽어라!
인내 킬.
아, 세트 왜 그거 니가 처먹어? 아, 뭐야, 이 서포터는. 아, 내가 저로 가. 오케이, 자, 간다. 가다. 텔레 딱, 아, 잠깐만. 오케이, 제라스! 제라스! 나이스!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야, 방금처럼 들어와봐. 야, 한번 와보라고. <laughs> 안녕, 야쏘. 응, 짧아, 너. 세트님, 이거 받아요. 안녕, 벌레. 아, 집이나 가자. 아, 야, 그만 때려. 아, 뭐야, 끝났어. 아, GG. 탑차이. 야, S풀. 깔끔하게 딜량 1등. 끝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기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의 신이시여, 저에게 알고리즘의 축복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끝.